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포스트 코로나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사무엘상 6장 19절에서 7장 6절을 보겠습니다. 그때 벧세메스 사람들이 주님의 궤 속을 들여다보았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 백성 가운데서 5만 70명이나 쳐서 죽이셨다. 주님께서 그 백성을 그렇게 크게 치셨기 때문에 그들은 슬피 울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말하였다. 이렇게 거룩하신 주 하나님을 누가 감히 모실 수 있겠는가? 이 궤를 어디로 보내어 우리에게서 떠나가게 할까? 그들은 기럇 여아림 주민들에게 전령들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이 주님의 궤를 돌려보냈으니 내려와서 가지고 가라고 하였다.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주님의 궤를 옮겨 언덕 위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히 구별해 세워서 주님의 궤를 지키게 하였다. 궤가 기럇 여아림에 머문 날로부터 약 20해 동안 오랜 세월이 지났다. 이 기간에 이스라엘의 온 족속은 주님을 사모하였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였다. 여러분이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의 신들과 아스다롯 여신상들을 없애버리고 주님께만 마음을 두고 그분만을 섬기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주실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과 아스다롯 신상들을 없애버리고 주님만을 섬겼다. 그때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두 미스바에 모이게 하였다. 그들의 죄를 용서하여 달라고 주님께 기도를 드리려는 것이었다. 그들은 미스바에 모여서 물을 길어다가 그것을 제물로 삼아 주님 앞에 쏟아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였다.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가 주님을 거역하여 죄를 지었습니다 하고 고백하였다. 미스바는 사무엘이 이스라엘 자손 사이의 다툼을 중재하던 곳이었다. 아멘. 예, 지금 AI 과학자들이나 또는 책을 쓰시는 분들이나 또는 정치인들이나 이 코로나 이후에 우리 앞에 놓여질 세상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또 이 코로나 이후에 교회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것이 어떻게 위협과 기회가 될 것인가, 또는 그런 시대의 이런 변화에 맞춰서 어떻게 목회를 할 것인가, 이런 고민들이 많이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코로나 이전의 기독교, 그 이전의 교회로 돌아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 앞으로는 어떻게 달라질 것인가에 대한 고민, 아쉬움과 또는 기대감, 이런 것들이 공존하는 시대입니다. 이런 위기의 때에 이스라엘에게 있었던 그 최대의 위기 사건을 한번 돌아보면서 같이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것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직전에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이때 전사하게 됩니다.
이 엘리도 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고 아들 둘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날 엘리도 역시 죽음을 맞이하죠. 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다는 것이 우리는 너무 성경을 많이 읽다 보니까 이게 당연한 빼앗겼다가 다시 돌아왔지 그런 정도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면 뭔가 제사를 지내고 싶고 뭔가 죄를 지어서 제물을 끌고 가서 하나님과 어떤 속죄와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할 때 어디로 갈 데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존재가, 하나님의 그 임재 자체가 사라져버린 것이기 때문에 이들이 느꼈을 어떤 상실감과 충격은 지금 우리가 교회 못 가는 것 또는 예배를 못 드리는 것 이런 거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었죠. 그리고 이 엘리의 아들 비느하스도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을 낳는데 이가봇이라는 아이가 태어나는데 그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지어주며 이스라엘에게서 영광이 떠났다는 말만 남겼다는 거예요. 이건 누가 한 말이냐면 이 비느하스의 아내가 이제 아들을 낳는데, 비느하스의 아내가 아들을 낳는데 아들의 이름을 이렇게 지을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왜냐? 법궤도 빼앗기고 자기 남편 죽고 그 다음에 시아버지 죽고 그 남편과 형인지 동생인지 하는 사람들이 다 죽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 진짜 영광이 떠났구나라고 이름을 지을 정도로 상황이 심각했다는 걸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포스트 코로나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시대, 그리고 하나님의 궤와 관련된 이 어려운 시대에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난 것일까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지금 우리가 예배하기 어려운 이런 상황, 모임이 어려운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것들을 생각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첫 번째로 생각해 보고 싶은 부분은 이 타락한 종교적 신앙의 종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포스트 하나님의 궤 시대의 첫 번째 타락한 종교적 신앙의 종말. 이 말이 뭐냐면 이스라엘의 종교 당연히 이것이죠. 이 성막에 이런 규격이 있었습니다. 대충 그림을 이렇게 그릴 수 있고 성소가 있고 지성소 안에 바로 하나님의 궤가 있었던 것이죠. 여기 보면 하나님의 임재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의 궤가 이 지성소에 거룩하게 임하고 있고 여기에는 제사장들이 1년에 한 번밖에 들어갈 수 없고 죄를 지은 채로 들어가면 죽는 곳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크고 두려운 분으로 있었고 여기서 성막에서 다양한 제사들이 있었습니다. 꺼지지 않아야 되고 매일매일 아침으로 여러 가지 절차와 형식을 가지고 이 하나님을 잘 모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하다 보면 당연히 성막 운영, 유지관리, 그리고 비용, 그리고 거기서 담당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대대로 지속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교육훈련, 이런 것들이 일종의 이스라엘의 종교의 어떤 돌아가는 시스템이었죠. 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이런 것들이 잘 운영이 되어야 했던 것이죠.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좀 앞쪽에 가보면 엘리의 제사장들, 아들의 제사장들이 나오는데 엘리 아들들은 행실이 아주 나빴답니다. 그들은 주님을 무시하였다고 얘기해요. 규정을 다 무시했고 제물을 준비하는 중에 이거 제물을 좀 태워서 하나님께 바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 이런 과정에 날고기를 막 가져가요. 우린 날고기 먹고 싶다. 근데 계속 뭐 태운 제물 이런 거 먹고 싶지 않고 그냥 날고기 먹고 싶어. 이래가지고 막 고기를 가져갑니다. 제물을 함부로 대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회막 어귀에서 일하는 여인들과 동침하게 되죠. 이게 지금 제사장 집 아들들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아버지가 책망해도 듣지도 않아요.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제사는 꾸준히 진행이 돼요. 근데 제사하려는 사람도 실망할 수밖에 없고 제사를 받으시는 하나님도 분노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고 제사는 안 지낼 수는 없습니다. 형식과 제도 이런 것들은 운영되고 있지만 이 제도 운영자의 타락으로 인해서 제사의 본질이 굉장히 상실되고 있는 그런 와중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백성들 안에 아니 저런 제사장들을 왜 그냥 놔두시지? 하나님에 대한 이해하지 못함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건강한 경외심이 사라지기 시작해요. 야, 제사장들도 저렇게 하는데 우리가 뭐 못할 게 뭐가 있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당연히 제사가 소홀해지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어떤 신앙심도 상실하게 되고 결과적으로는 자기 마음대로 자기 유익한 대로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어떤 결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또 뭐까지 가능해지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블레셋과 전쟁을 하는 와중에 이 언약궤를 빼앗기는 그런 장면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이스라엘의 패전병들이 진으로 돌아왔을 때 장로들이 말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가 블레셋 사람에게 지도록 하신 까닭이 무엇이겠느냐? 실로에 가서 주님의 언약궤를 우리에게로 모셔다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님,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하여 주시도록 하자. 예, 1차로 나갔다가 졌습니다. 그럼 많은 사람들이 4,000명 정도 죽었어요. 그러면 이게 왜 졌고 그럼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 뭔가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이 너무 쉽게 생각한 것이 언약궤 이쪽으로 가지고 오면 우리가 이기지 않겠냐? 이런 생각인 거죠. 아니, 우리가 어떤 어려우신 분을 좀 와주시겠습니까? 이렇게 부탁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여기 이거 하나님이 완전 물건 취급당하는 그런 정도로 쉽게 생각하는 결과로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하나님의 궤는 또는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존재일까? 왜 패전했는지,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 등 하나님의 생각과 뜻을 여쭤봐야 될 그런 대상으로 인식하지 않아요. 그냥 내 판단과 내 지혜로 그냥 간주해버리는 경향이 생겨버렸다는 거예요, 이들에게. 그리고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이런 말을 하면서 자신들의 필요에 따라 하나님을 자기 편으로 만들 수 있다는 생각, 이런 생각들이 만연하게 됐고, 그리고 주님의 언약궤가 진으로 들어올 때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땅이 진동할 정도로 크게 환호성을 질렀대요. 그러니까 언약궤를 지금 실로에서 가지고 오는 거예요, 전쟁터로. 근데 뭐예요? 승리와 축복의 수단인데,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지금 우리 시대에 막 그 축복성회 같은 거 막 집회에서 하면 막 아멘 소리가 막 굉장히 크잖아요. 그런 느낌이 막 들 정도였어요. 와, 이게 뭐 나를 축복해주고 나를 승리케 하는 그런 어떤 신, 나를 그렇게 뭐 복 주시는, 축복해주시는 신에 대해서 사람들이 막 환호를 하는 것처럼 약간 지금 그런 수단으로 지금 전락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그래서 하나님 없는 기독교 신앙, 수단화된 의식과 형식, 기복주의적인 것, 이해 집단화된 것, 이런 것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궤를 빼앗김으로 인해서 이런 껍데기 또는 수단화된 의식, 이런 것들을 허물어 버리고 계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겨서 이런 일이 벌어졌을 수도 있지만, 이런 수단화된 의식이 이런 결과를 가져다 줄 수도 있다고 생각도 됩니다. 이건 뭐 순서를 잘 알 수는 없지만 말이죠. 어쨌든 이 시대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도 모든 신앙과 축복의 중심이었던 이 모이는 예배의 중지, 교회의 폐쇄, 이런 일들이 하나님의 궤가 빼앗긴 것 같은 그런 똑같은 상황 아닌가. 우리가 무엇에 실패해서, 어떤 것에 실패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어떤 형식과 의식 속에 이 타락된 종교의식과 이런 것들에 매여서 정말 본질을 잃어버려서 그런 결과가 나타난 것이 아닐 수 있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타락한 종교적 신앙을 끝내고 계시는 게 아닐까 할 정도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본질이 뭔가, 하나님을 섬기는 본질이 뭔가, 그리고 이 혹시 종교화된 건 아닌가 너무. 그래서 종교화된 기독교와 결별해 가는 시기가 아닌가 지금이, 그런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 두 번째 보면 하나님에 대한 존재감이 재정립되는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궤를 빼앗기고 거기서 끝났으면 얼마나 불행일까요? 그렇지 않죠. 이 하나님의 궤가 돌아옵니다. 원래는 이 하나님의 궤가 실로에 있었는데 지금 에벤에셀과 아벡은 뭐냐면 블레셋이 지금 아벡에 와서 진을 치고 가나안은 에벤에셀로 가서 여기서 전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궤가 이쪽으로 옮겨져 갔다가 이 싸움에서 실패하면서 아스돗을 거쳐서 가드를 거쳐서 에그론을 거쳐서 여기가까지가 이제 블레셋의 땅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궤가 이스라엘 땅 벧세메스로 돌아왔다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죠. 기럇 여아림까지 오게 되는 일들이 이렇게 벌어집니다. 이 궤가 돌아오게 돼요. 그럼 어떻게 돌아왔나 보면 일단 아스돗에 지금 이제 법궤를 빼앗아서 블레셋 사람들이 어디다 갖다 보관했냐면 다곤 신상 곁에 궤를 보관했어요. 자기네들도 뭔가 신상이니까 이 신상 곁에 신을 갖다 놓은 거죠. 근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다곤이 주님의 궤 앞에 엎어져 땅바닥에 얼굴을 박고 있었대요. 신기하잖아요. 넘어져 있으니까. 그래서 다시 세워놨겠죠. 그랬더니 그 다음날 이번엔 다곤 신의 신상의 머리 두 팔목이 부러져서 문지방에 나뒹굴고 몸통만 남은 거예요. 이게 자기들이 여태 섬기던 신이 이런 일을 당하면 뭔가 불길하잖아요. 불길한 것뿐만 아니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또 아스돗을 치셔가지고 악성 종양이 생기기 시작을 해요. 지금 난리가 나게 된 것이죠. 알 수 없는 질병이 생긴 거예요. 자기 신에게는 이런 일이 생기고. 그리고 그래서 이거를 또 안 되겠다 싶어갖고 가드로 보냅니다. 그리고 이어서 에그론으로 가는데 가드 성읍을 역시 치셔서 큰 혼란을 일으키고 역시 악성 종양이 또 생겨요. 이제 에그론으로 또 보내려니까 사람들이 막 반대해요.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고 막 이렇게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죽은 사람도 있고 죽지 않은 사람은 악성 종양에 걸리고 난리가 난 것이죠. 그래서 이거 원래 있던 자리로 돌려보내자. 우리가 이스라엘의 신을 가지고 왔다고 좋아했는데 이게 아니라 우리가 망하겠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7개월 만에 하나님의 궤가 돌아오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여기서 신기한 일을 해요. 제사장들과 점쟁이들을 부릅니다. 자기 나름대로의 어떻게 돌려보낼지 막 의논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내린 결론이 뭐냐면 그냥 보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속건제물을 바쳐야 됩니다. 여기서 속건제물은 그냥 죄를 잘못 지었다, 잘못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보상, 배상의 성격이 있어요. 그래서 속건, 뭔가 잘못했다고 해서 배상하는, 보상하는 어떤 제물들을 만들어서 금으로 된 걸 만들어서 보냅니다. 바칩니다. 그리고 자기들끼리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신에게 예를 차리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혹시 여러분과 여러분의 신과 여러분의 땅을 내리치시던 손을 거두실지 모릅니다. 이스라엘 신에게 예를 차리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방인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에요. 그리고 또 어떤 말도 하냐면 이 사람들이 왜 여러분은 이집트 백성과 이집트의 왕 바로처럼 고집을 부리려고 합니까? 이 말이 뭐냐면 이 이집트와 이집트의 왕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끝내 안 보내다가 자기네들이 다 망한 다음에나 겨우 보내잖아요. 지금 이 하나님의 궤를 빨리 보내야지 우리가 지금 다 망한 다음에 보내겠냐, 좀 정신 차려라. 이 이스라엘의 이 하나님은 이 이집트 왕 바로에게 엄청난 재앙을 내렸던 그런 존재라는 걸 이들이 지금 다 고백을 하고 있는 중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 나라 가운데서도 하나님 스스로 자기 존재감을 막 세우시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해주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 영광 돌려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고 승리하시는 분이고 스스로 영광을 받으시는 분으로 자기 존재감을 막 드러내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궤가 없는 이 와중에도 하나님은 스스로 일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결국 벧세메스로 다 왔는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거예요. 얘네들은. 어떻게 하냐면 벧세메스 사람들이 주님의 궤속을 들여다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별거 아닌 사건이지만 5만 70명이나 하나님이 죽이실 수밖에 없는 거고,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거룩하신 주 하나님을 누가 감히 모실 수 있겠는가 이렇게 얘기할 정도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너무 구별되고 훌륭하고 위대한 분으로 우리랑 차원이 다른 어떤 높은 존재로 인식하지 않고 너무 가볍게 소홀히 대하고 있었다는 걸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서 이렇게 거룩하신 주 하나님이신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벧세메스 주민들 가운데 이걸 드러내시는 그런 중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을 죽음 사건을 통해서 스스로 하나님의 존재감을 세우시는 거예요. 너무 거룩하신 분, 그리고 경외 받으실 만한 분으로 자기 존재를 세워가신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조건과 관계없이 이런 일을 하세요. 여기 보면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아비나답의 집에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주님의 궤를 지키겠다고 얘기하는데, 여기 보면 성막이나 지성소에 원래 있어야 되는데 여기가 아닌 곳에 계셔도 상관이 없으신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땅에 왔으면 어떻게 보면 다시 성막 지성소로 가셔야 될 것 같은데 그거 아니어도 상관이 없어요. 누구네 집에 그냥 덜컥 계셔도. 그리고 지금 아비나답이 레위지파라는 언급이 없어요. 거룩하게 지금 이 하나님의 궤를 섬기도록 구별된 레위지파 제사장이 섬기지 않더라도 원래 이 기럇 여아림이 이 유다지파의 땅이거든요. 유다지파의 지금 레위인이었는지 아닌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즉 공간 아무데나 계셔도 되고 누가 해도 괜찮은 이런 형식이 없어도 스스로 높으신 이 하나님의 존재감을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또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코로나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어요. 교회가, 소모임 이런 것들이. 그리고 약해지는 형식, 본질이 흐려집니다. 지금 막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하죠. 처음엔 온라인 예배가 좋기도 했는데 이게 뭐 점점 점점 마음이 흔들리게 되고 제대로 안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이런 상황이 된다 할지라도 우리의 신앙은 좀 약해지는 것 같고 위축되는 것 같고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무기력하지 않으시다는 것을 드러내실 때라는 사실입니다. 그게 어디에 또 잘 나타나냐면 이 위기 시대에 막 새로운 깨달음들이 막 나타나요. 뭐냐면 이 코로나 앞에 모든 강대국의 그 재력, 군사력 이런 것들이 아주 무기력하다는 걸 지금 보게 돼요. 와, 저렇게 큰 나라가, 저렇게 큰 강대국이 저렇게 쉽게 무너지나? 이런 걸 보게 돼요. 돈이 많아도 마스크 한 장을 살 수 없는 그런 무기력한 존재를 우리가 인식을 하게 돼요. 와, 여태까지는 이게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했는데 세상에 이걸로도 아무런 걸 할 수 없어 우리가 깨닫게 되죠. 전 세계가 쉽게 셧다운이 될 정도라는 그런 인식을 하게 돼요. 이렇게 작은 보이지도 않는 바이러스 때문에. 그리고 인간이 세운 세계, 문명 이런 것들이 얼마나 바벨탑 같은 것인지 인식을 하게 됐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인간이 무기력을 느끼면 느낄수록 점점 높아지는 절대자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지금 드러나고 있지 않는가 생각하게 됩니다. 점점 이 시기에 우리 스스로 깨닫게 돼요. 와, 진짜 내가 뭐 좀 하는 줄 알았는데, 아, 내가 이 직업은 정말 안전하다고 생각했는데, 또는 이런 일은 내가 자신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 우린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창조주 앞에 완전 먼지 같은 존재구나. 아, 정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구나라는 하나님이 스스로 세워지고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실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를 우리에게 드러내시는 거고, 사실은 우리 너무도 많은 경우에 우리의 인식 안에 하나님에 대한 어떤 고정된 어떤 작은 그런 인식을 갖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에 더 스스로를 절대적인 존재로 드러내실 거고 그걸 알아갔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포스트 하나님의 계시대에 어떤 일이 일어난 걸까? 마음으로 나아가는 신앙이 세워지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보면 어떻게 형성됐냐 보면 이 궤가 기럇 여아림에 머문 날로부터 20해 동안 이스라엘의 온 족속은 주님을 사모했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사무엘이 말합니다. 여러분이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께 돌아오려거든. 온전한 마음, 주님께만 마음을 두고 그분만을 섬기십시오. 그리고 주님만을 섬겼다. 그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주님께 기도를 드리려는 것이다. 미스바에 모인 것이. 그리고 물을 길어 그것을 제물로 삼아 주님 앞에 쏟아붓고 종일 금식하였다. 우리가 주님을 거역하여 죄를 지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지금 미스바라는 곳에서. 여러분 여기서 되게 신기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 사람들이 물을 길어다가 그것을 제물로 삼아서 주님 앞에 붓고 종일 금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물을 어떤 짐승도 아니고 물을 길어다가 그 물을 제물로 드렸다는 거는 제가 잘 읽어보지 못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레위기나 어디를 봐도 물을 제물로 쓸 수 있다는 건 못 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런 걸 형식 논리에도 진짜 안 맞죠. 제사 형식 논리에도 안 맞고, 그리고 장소도 여기 실로도 아니고 그냥 사무엘이 살던 동네에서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뭐 제물이 맞냐 틀리냐 어디서 모였냐 이런 건 다 상관없이 지금 뭐가 중요하냐면 온전한 마음, 온전한 마음, 그 마음을 주님께만 두고 마음을 다해서 주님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이렇게 나아가는 신앙이 지금 회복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돌아봅니다. 주님을 사모하는 거, 온전한 마음, 마음을 주님께만 두고 주님만을, 이게 바로 마음으로 나아가는 신앙이 재정립되는 거고, 이 신앙은 지극히 하나님과 관계적이면서도 공동체 집단적인 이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이렇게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신앙, 그거 자체가 개인과 교회의 부흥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지금은 되게 아무것도 안 일어나는 것 같은 시기이지만 형식적으로도 여기가 교회냐, 이게 지금 뭐 기독교 모임이냐, 이게 예배 순서가 맞냐, 왜 이렇게 좀 축약됐냐, 뭐가 익숙하지 않은 어떤 형식일 수 있고 장소일 수 있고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마음들이 회복이 되는 것이 부흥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이게 팀 켈러는 이런 부분들을 복음적 회개와 율법적 회개로 구별해 놨는데, 죄의 결과로 받을 형벌에 대한 두려움으로 회개하는 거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내가 회개하고 있으니 용서받을 자격이 있다고 하나님을 납득시키는 거냐? 이런 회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너뜨린 죄 자체 때문에 슬퍼하고, 우리 때문에 예수님이 비참해지셨다는 걸 인식하게 되고, 회개하면 할수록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로워지는 것, 이런 회개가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설교자의 마음도 관련이 있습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 책을 읽다가 제가 설교하기를 좋아하는가 아니면 설교를 해서 전하는 그 하나님을 좋아하는가라는 걸 구별해 보라는 그런 부분들을 읽었어요. 제가 설교하기를 좋아하는 건가? 아니면 내가 설교에 나오는 그 하나님을 좋아서 막 설교하는 건가? 라고 생각해 볼 때, 저는 설교하기를 좋아하는 거지 설교하는 그 하나님을 좋아하고 있지 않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즉 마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지금 이 설교자로서의 직분을 감당하는 이 형식과 이것이 더 중요하고 의미 있게 다가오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걸 돌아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설교하는 저의 마음을 위해서도 기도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래서 결국 이 겉모습이 아니라 이 마음의 진정성, 마음으로 연결되는 신앙생활로 가야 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포스트 하나님의 계시대에 어떤 일이 일어난 걸까?
타락한 종교적 신앙은 종말을 맞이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일이 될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스스로 그 인간의 어떤 노력과 영광 돌림으로도 할 수 없는 하나님에 대한 스스로 존재감을 거룩히 드러내시고, 우리들 마음속에 정말 우리는 너무도 연약한 죄인이고 우리는 진짜 먼지 같은 피조물이고 진짜 하나님의 창조주 되시고 능력의 그 하나님이신 것을 드러내실 거고, 지금 우리가 어떤 형식이나 그런 것들이 다 무너진다 할지라도 마음으로 나아가는 신앙이 정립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만약에 이런 부분들이 우리 안에 회복이 되어지고 준비가 된다면 어떤 시대가 와도 우리는 넉넉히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빼앗기고 제사장들도 다 죽어서 정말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지, 어디로 가야 될지, 누구를 찾아가야 될지도 모르겠던 그런 시대에 하나님 스스로 얼마나 거룩하시고 위대하신 존재인지 이방인들조차 예를 갖추어서 그렇게 대해야만 됐던 존재로 드러내셨고, 또 마음으로 사모하면서 나아가는 신앙을 회복하셨던 하나님, 지금 이 시대에도 그 하나님을 드러내 주시고, 또 우리 믿는 사람들 가운데 온전한 마음으로 전심으로 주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신앙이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형식이 많이 무너지고 방식이 많이 달라지고 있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이 드러나시고 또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과 연결되어지는 그런 시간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고맙습니다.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